작업자가 실수했을 때 혼내는 게 안전에 도움이 될까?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그런데 작업자가 실수했을 때 혼내는 게 과연 안전에 도움이 될까요? 실제로 많은 조직에서 실수하면 곧바로 질책부터 합니다. 하지만 이건 오히려 안전을 해칩니다. 사람들은 혼날까봐 위험 상황을 숨기고 실수를 보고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조직은 위험을 파악할 기회도 놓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분위기를 처벌 문화라고 하고, 반대로 학습 문화는 실수를 공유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는 환경을 말합니다. 일. 실수와 안전의 관계. 실수를 하면 왜 질책할까요? 사고가 나지 않도록 안전수칙을 지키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질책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질책이 아닌 지적으로 실수 원인을 분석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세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안전교육을 강화하거나 작업 환경을 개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혼내는 것의 긍정적 부정적 영향. 혼내는 것은 일시적으로 주의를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혼나면 위축되고 실수를 숨기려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칭찬과 격려는 긍정적인 동기를 부여하고 안전의식을 높일 수 있어요. 진짜 안전한 조직은 누구 탓이냐를 묻지 않고 왜 그런 일이 생겼는가를 함께 봅니다. 행동심리학과 조직 안전연구가 증명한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조직은 실수나 불안전을 말할 수 있으신가요?